아, 너구나. 내가 먼저 전화하려고 했는데. 꼭 이럴 땐 타이밍 보다가 선수를 놓친다니까. 혹시 초능력이라도 있는 거 아니야? 너. 나랑 이야기하고 싶은 때 타이밍이 겹치는 초능력. <laughs> 뭐, 농담은 이 정도로 하고. 너한테 고맙다고 이야기하려던 참이었거든. 오늘 전시회 데려가줘서 좋았다고. 공감각 체험 전시랬지? <laughs> 진짜 신기한 게 다 있더라. 공감각이 그렇게 종류가 많은 줄 몰랐어. 주변에서 그렇게 많이들 느끼고 있는 줄도 몰랐고. 그 전시, 실제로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들을 하나하나 인터뷰해서 만든 거라며? 최대한 그 사람들이 느끼는 걸 체험할 수 있게 해준댔나? 난 사실 전시하면 그림 걸려있는 거 구경하는 그런 것만 생각했는데. 그런 식으로 같이 놀이하듯이 하는 체험이 있는 줄은 몰랐지. 아, 그리고 옆에 이것저것 설명이 쓰여 있는 것도 좋았어. 이게 뭐라느니, 왜 일어나는 거라느니, 그런 거. 아, 봤구나. 하긴 옆에서 계속 봤으니까. 어, 사실 어려운 말이 많아서 제대로 알아들은 건 절반 정도밖에 안 되긴 해. 그래도 뭐라고 해야 할까? 왜 세계지도 펼쳐놓고 세계에 이런 걸 느끼는 사람이 이만큼 있습니다. 라거나 언제부터 이런 걸 연구했습니다. 라거나 그런 게 적혀 있는 걸 보니까 어쩐지 속이 뻐근하더라고. 너 나에 대해 너무 많은 걸 알아버렸는데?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지. 비밀을 지키기 위해 널 제거해야겠어. 라고 하고 싶지만 이번에는 약간 틀렸어. 아, 물론 싫다는 건 아니고, 뭐라고 해야 하나. 결국 그 전시회에서 네가 본 것과 내가 본 건 완전히 같지 않을 테고, 그건 너랑 내가 아니라 나랑 다른 누군가가, 너랑 다른 누군가가 가도 마찬가지겠지? 사람마다 느끼는 건 다르니까, 다를 수밖에 없으니까 말이야. 그 전시회장에서도 그랬지? 미각이랑 시각 연결되는 체험해보던 때던가? 분명 제일 비슷한 걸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레몬 하나 물었을 때의 색깔도 사람마다 하나하나 달라서 그게 충격이기도 하면서 어쩐지 확 이해가 가더라고. 그래, 그거. 우리 레몬 물고서도 서로 다른 색 이야기했잖아. 그게 웃겨서 서로 보고서 한참 막 웃었고. 그런데도 최대한 같은 걸 느껴보고 싶어서 우리는 함께 있는 거구나 싶어서. 그게 갑자기 확 다가오더라고. 어, 좋았던 것 같아. 같은 걸 느끼고 싶어 하고, 같은 데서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고. 완전히 같지 않아도 너는 어땠어? 나는 이랬어. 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과정 있잖아. 그냥 그거 자체가 즐겁더라고. 즐겁다고 네가 이야기해주는 것 같아서 그게 또 좋았고. 너무 나갔나? 혹시 나 설레발쳤어? 너라면 이쯤에서 너무 감성 돋는다고 할 줄 알았거든. 거기까지 의도한 거 아닌데 엄청 세세하게 잡아낸다고 놀릴 줄. 너 계속 그러면 나 멋대로 오해해버린다? 네가 나랑 같은 걸 느끼고 싶어 했다고 말이야. 그게 그냥 전시회에서 퍼주는 체험에 지나지 않는다고 해도. 그리고 거기에 멋대로 기뻐할 거야. 아, 웃지 마, 정들게. 어쨌든 오늘은 덕분에 되게 좋은 시간 보냈어. 사실 전시회 하면 좀 고리타분하고 하나도 모르겠다는 인상 정도였는데 뭔가 오늘 모르던 걸 많이 알았네. 재밌기도 했고 좀 이것저것 생각해 볼 수 있었기도 하고. 오늘 안에 이 감상이 사라지기 전에 꼭 이야기하고 싶었거든. 말하다 보니 또 길어졌지만 말이야. 왜 너랑 이야기만 하면 이렇게 한도 끝도 없이 이야기가 길어지는지 신기하다니까. 계속 이야기하다간 진짜 밤새 잡아둘 것 같으니까 나중에 또 전화할게. 푹 쉬어.